한 그대 꽃길만 걸어요. 꽃길부동산 대표 송희정입니다. 벌써 봄이 달아나고 있나요? 여름이 온 듯, 온 듯 반팔을 찾게 만드는 날씨입니다. 하루라도 더 붙잡고 싶은 화창한 날씨, 아담한 내 집 한 채 지으면 너무 예쁠 토지 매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전북 특별자치도 완주군 용진읍 신지리에 위치한 현 매물은요, 사백육십삼 제곱미터 백사십 평에 해당하는 면적으로요, 네모 반듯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주 팔경이라는 종남산과 서방산이 병풍처럼 둘러져 있는 아늑함과 만경강이 유유히 흐르는 배산 임수의 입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 일대에 전원주택이 많이 보여지거든요. 지형 좋고 시세 좋고 가격 착한 이번 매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네모 반듯한 토지 모양을 보여주고 있다고 했죠? 어, 새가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시선으로 우리도 현 매물의 모습을 내려다보겠습니다. 네모 반듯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었죠? 이렇듯 반듯한 모양의 토지 또 두 변이 도로에 접해져 있어 어떤 방향으로 집을 지어도 좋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높이 올라가 주변의 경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만경강이 보이고요. 만경강 너머엔 봉동 읍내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병풍처럼 산이 둘러싸고 있어서 아주 지세가 좋은 모습입니다. 이번엔 지상에서 현 토지의 모습을 확인합니다. 도로와의 높이 차이가 있어 성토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역시나 반대쪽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이쪽에서는 조금 더 높이 차이가 있어요. 도로가 좀 더 높이 올라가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곳에 도시가스가 지나가는 모양입니다. 기대 안 했던 부분인데요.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이번에는 토지 길가 쪽이 아닌 안쪽으로 들어가서 도로 쪽을 바라보며 찍어봤는데요. 넓지도 또 좁지도 않은 딱 좋은 면적 백사십 평에 단층으로 조그만 주택을 짓는다면 내 아이를 위한 놀이터, 부모님을 위한 쉼터를 제공할 멋진 모양의 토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곳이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이렇게 예쁜 토지가 계획관리지역이랍니다. 일반 농지의 경우 건폐율 이십 퍼센트여서 백사십 평일, 백사십 평 기준으로 건평 이십팔 평의 주택을 지을 수 있으나 현 토지는 최대 오십육 평까지 주택을 지으실 수 있으니까요. 널찍한 주택을 선호하신다고 해도 전혀 문제될 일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지도를 통해 현 매물의 위치 파악해 보겠습니다. 차량 십 분이면 완주군청이 속해 있는 운곡지구, 차량 십이 분이면 완주 아이씨에 도달할 수 있고요. 차량 십삼 분이면 전주, 군산, 임실 등으로 이어지는 자동차 전용도로 나들목이 있고요. 차량 오 분이면 봉동 읍내시장과 봉동 초등학교, 봉동 유치원에 다다를 수 있고 차량 육 분이면 완주중학교, 완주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전원의 삶을 희망하시는 우리 어린 아이들의 부모님 혹은 노년의 전원 생활을 꿈꾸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꼭 이번 매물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현 매물에 대한 정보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용진읍 상운리에 위치한 지목전의 농지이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를 보여주고, 아, 백 퍼센트입니다. 전체 면적 사백육십삼 제곱평방미터에 백사십 평으로 전원주택을 짓기에 부족함이 없는 안성맞춤 토지 매물입니다. 그래, 아, 제가 좀 전부터 초반부터 가격이 착하다고 계속 강조했었죠. 그렇다면 현 매물의 가격은요, 평당가 칠십일만 원으로 매매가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지형 지세가 너무너무 예쁜 모양의 합리적인 일억 원 이하의 가격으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꽃길부동산은 성심을 다해 중개합니다. 먹어보지 않으면 맛을 알 수 없는 것이 음식인 것처럼 직접 발로 뛰어 매물 확인하고 고객님께 중개합니다. 믿음 주시고 발걸음해 주신 만큼 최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